안 떠요.
에? 잠깐만 보자.
귀여워요?
내가 디코에다 써줄게.
아니에요. 어차피 이빨이 없어요.
갑자기?
저번에 삐부랑 하고 나서 이빨이 다 빠졌거든요.
붕어 임플란트 안 했어? 하라니까. 그걸 안 했어.
다 빨렸거든요. <laughs> 네,
갈렸다.
응.
붕어 이빨 치아 튼튼할 텐데 나랑 꽤 롤 많이 해서. <laughs>
그게 튼튼한 게 아니라 그때부터 금이 가기 시작한 거야.
근데 내가 활용 정정을 찍은 거네.
아, 약해진 거를 막타 친 거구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어린 나이에 고생이 많네 우리 붕어가.
아, 그러니까.
아, 막타 못 친 거 살짝 아쉽네.
<laughs> 이게 아쉬운 거야?
아깝다. 내가 다쳤는데.
기다려.
감블러.
나의 상대팀 넥서스만 남았거든? 내가 부수고 올게. 이거면 끝나.
그래, 치아도 부시고 넥서스도 부시고 다 부시고.
삐부님!
<laughs> 다 부셔라.
<laughs> 마법님.
그래 그래.
와, 우리의 입 치아 없는 상태로 얘기해보자. 재밌다.
저게 재밌어?
그니까 개매혀.
응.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맞아.
그렇게 한 거 아니야?
고컨고워.
이렇게
그렇게 하니까 걔 맹구 같다.
<laughs> 진짜
<laughs> 땅구야
<laughs>
쟤 누구세요 대체?
땅구야 원당단땡님 땅구야.
안녕. 저희가 레벨 비례라서.
아!
뭐야 갑자기.
그래서 패식 쓰레기인 거라는 거예요.
미안해, 줄 건 줘. 아니
막.
아, 그리고 이거
김재현보다 잘함님.
저 부르셨나요 나미님? 제 닉네임에 뭔가 반박이 있으신가요?
김재현보다 잘함인데 벌써 죽으시면 어떡해요.
그니까.
예? 다 났다.
그거 아니야?
김재현보다 못함이시네.
맛은
니까 못하시네.
맞아.
Bottom gank 없습니다. 미드 갱도요.
<laughs>
<laughs> Good.
그.
그 뽕이님
혹시 네?
안 돼.
가주세요.
네.
오케이.
마이님 뭐 하세요 이거?
킬 드셨으니까.
뿡아 뿡아 뿡아.
아, 킹각선 킹각선.
<laughs> 도대체 무슨 소리?
뿡.
블루 드실래요?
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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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요.
고양이 혼을 싹 빼놨음.
레드 힘내! 아.
<laughs> 레드 힘내? 어? 그거 무슨 의미였나요? 나 궁 없는데?
잠깐 저 집중 중.
가자. 잠깐만, 나 없이 싸우는 거야.
랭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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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랭가.
안 돼.
저!
나보다 세네.
아, 둘이네!
러커님 되게 재밌으시네.
아야! 어우!
오, 무빙! 지금이야! 나미를 믿어!
아니!
붕어야, 가능하냐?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나까지 큰일 나버린 것 같은데.
님들,
삐부를 버려!
<laughs> 어쩔 수 없는 희생이야!
싫어! 안 돼!
<laughs> 어쩔 수 없는
아! 날
그 녀석은 우리 중
희생이야.
두고 가니까 좋냐, 이놈들아.
가장 최약체.
<laughs> 그 녀석은 우리 사천왕 중 최약체.
너
르블랑 이 녀석 꼼짝도 못하는구만. 허허허.
제어와드 선물로 주고? 응.
이야, 탬탬버린.
와, 긴급 탈출!
이야, <laughs> 현상금.
하하하. 세트! 내가 가고 있어!
현상금.
세트 그건 아닌 것 같아!
와, 주몽 세트가 뭐 하겠대. 와, 뭐 하겠대.
대신 죽어주라! 고마워!
에바지!
아니.
이러려고!
Thank you!
<laughs>
뭐야?
아!
아니, 아니.
아!
아 진짜.
맞아.
감질맛나게 이거.
아 진짜.
에이.
너잼.
뿡아, 본캐로 와라.
아 알겠어.
<laughs>
<laughs> 아, 탬탬버린 탈탈 털리고 엉엉 우는 모습 보고 싶다.
<laughs> 뿡아, 본캐로 오는 걸 허가한다. <laughs>
아 승인 완료. Connect my 본캐.
음. 로컨님 본캐로 와도 되냐고요?
네?
본캐로 와도 되냐고 물어보시는데
누가?
저 금방 들어갈게요.
로컨님이
시작하죠.
아, 로커님은 좀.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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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좀.
이번 판 보고
아나, 투정글 에반데 이거?
가 이거다.
개무섭네.
이러면 탑캐논인가?
Bottom 선생님들,
맞네. 튈 때는 내 앞쪽으로 Q를 깔아야 되는구나.
Bottom 선생님들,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예, 예.
아 그쵸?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지금 스킬 보고 읽느라 못 봤어.
아니, 미드 잭스.
어?
챌린저에선 leash를 안 받는구나.
잠깐만. 올라와봐.
이거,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나쁜 녀석.
보여주나?
빨리, 빨리, 빨리.
보여주나?
얼.
오.
깔끔.
솔직히 방금 제가 300원 드렸는데 84원은
<laughs>
아니.
으악, 지진이다.
나갔잖아. 무슨 짓을 한 거야?
아.
제가 300원을 드렸는데 84원 가지고 그러시면 어떡해요?
무슨 오다.
예!
뭐야?
Nope.
와, 이거 뭐야?
Nope. 살려주세요.
와우.
살고 싶어요.
가는 중, 가는 중.
허허 살려주세요.
22초.
살고 싶어요.
20초만 살아봐.
와, 난, 아이, 네.
살고 싶어요.
기다려, 기다려.
<laughs> 아니.
저런.
<laughs> 나도 10kill, 아니 10대시라니.
이거
10킬? <laughs> 야, 저거 우리 5대1로 맞짱 떠도 지겠다, 진짜.
댄스. <laughs>
<laughs>
선생님 막을 수 있지?
어? 어떻게? 와.
탄지로의 노래 틀고 빨리 뛰어!
오케이.
아, 잠깐만.
맞네. 아, 나 진짜 붕어인가 뭐지?
그만, 그만, 안 돼. 아.
자, 로커님 아시겠죠? 저희가 몸소 체험해드렸습니다.
아시겠죠? 본캐 안 돼요. <laughs>
진짜.
녹터님 여기 와드해주세요.
얼마?
나오세요.
<laughs> 아, 장난. 아, 장난이었는데. 아, 그냥 해줄랬는데. <laughs>
저 선 이어 빡센 leash 부탁드립니다.
아니, 장난이었는데. 아니, 이걸 이렇게 한다고?
그만해!
아, 나 저거 뭐야? 나 저거 그 날리는 거 분홍색이라 매우긴 싫어하냐?
아, 이거다.
개맛있겠다.
야, 소, 너가 망하면 안 돼.
왜 분홍색임?
난 너를 위해 존재한단 말이야.
이제 시작이야. 이제 시작이라고.
그래, 출발하자.
오.
아이씨, 탈론이요.
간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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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중. 궁이 없네.
네?
계속 가볼래? 계속 가볼래?
뭐지?
아, 튕겼어, 붕어야! 힘내, 붕어야! 녀석은 내가 아니야!
아, 안돼, 못 먹었어.
아,
붕어야, 녀석은 내가 아니야. 또 튕겼어.
와 미친, 그라가스 갱홍 지렸다.
진짜로. 안 될 듯, 안 될 듯.
도망가. 도망가. <laughs>
<laughs> 방금 어떻게 뭐,
와 풀이 있는데도 맞고 쓴 거야? 심지어 아낀 것도 아니고?
가자, 가자.
궁 키고 빠졌구나.
된 듯?
궁 쓰면 나 안 보이는 거 아니야?
그러면 다 녹통했지 이 세상 사람들.
아니야, 나 안 보이는 거 아니야? <laughs> 아, 맞네. 아,
왜?
맞네. 아, 맞네. 바로 앞은 보이지? 어허.
탬탬버린님, 경고하겠습니다.
네.
녹턴 접으십시오.
<laughs> 안 돼.
아니, 아니.
갑니다.
1분이라도 빨리 접으십시오.
아니, 4초, 3초, 2초, 1초.
아니.
에, 소주의 호흡!
죄송해요.
<laughs> 소주요.
어?
어?
미드님 안 보이세요.
It was at this moment he knew. He fucked up.
아! 미련이 여기 있어요.
<laughs> 전 경고했습니다.
뭐야, 공포게임 중이야?
붕어야, 얘 노만해, 붕어야. 붕어야, 얘 노만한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붕어야.
오.
<laughs>
아, 잠깐만. 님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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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
배치기 좀.
아유, 아유.
어, 나이스!
어, 뭐야!
<laughs>
<laughs>
나는.
<laughs> 제가 평소에 디전멸을 써서.
아.
<laughs>
아, 나까지 죽을 일은 아닌데.
오호.
<laughs>
아, 진짜 또 우리 외로울까봐 탬탬버린 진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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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삐부님, 삐부님, 뭔가 큰일 난 것 같아요.
예. 저 지금 하늘에서 보고 있는데 무슨 일이죠?
아니 그게 아니라 이 스킬 뭔가 버그 있는 거 아니야?
예.
맞은 적 있어?
나?
<laughs>
큰일 난 거 아니야? 그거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야 빨리?
약간 보는 거 같기도 해.
핫픽스 각.
모르겠어. 맞는 꼴을 못 봤네, 오늘. 졸라.
내 드래곤, 내 드래곤.
가자마자 바로 먹힐 것 같은 이 느낌.
탑 루시안이 있었군요.
어? 노만한데?
아!
Surprise!
오, 뭐야! <laughs> 아, 횡재했다. 아, 횡재했다.
근데 죽었는데.
아, 저게 안 죽네.
와 아래쪽 유튜브 좀 봤나 보네?
가자. 응. 좋아, 근데 그 녀석 16레벨에
아니,
잠깐만 김뿡 살아있어봐.
할롱.
이건
살아있어봐.
할롱 깜짝 등장.
W도 못
살아있어봐?
한 5초, 4초, 3초, 2초, 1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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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초만.
맞고 그냥 뚝배기 깨줄 수.
어.
다시 5초, 4초,
야!
왜?
3초, 2초, 1초.
아, 이 초식에 있으면 살았을라나? 그렇구나.
붕어야,
진짜 개못하네.
그게 숫자가 다시가 될 수가 있구나.
언제?
그럼.
아, 아쉽다.
아니야, 이거 내가 자꾸 튕겨서 그래.
상대팀 빡세했어.
하, 나도 튕긴 것처럼 플레이해서 미안하다.
채팅을
얘들아.
템템은 좀 튕기지 그랬어.
<laughs> 튕긴 것처럼 플레이해서 미안.
나쁜 새끼.
근데 이 파티인데 진 거야, 탬탬버린 너? 아.
미안한데 나랑 삐부잖아.
맞아.
아이, 나 그럼 어떻게 붕어 우리 limit 해제?
나쁘지 않았나요?